생명의 고향 미래의 땅 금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산군 기획조정실의 최지원입니다. 금산군은 지역문화 활성화 부분에 지역문화예술 커뮤니티에 대한 새로운 공간, 지역문화 활성화로 주민의 삶 질 향상이라는 주제로 우수 사례를 발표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금산 다락원의 소개, 설립, 특별함, 금산 군민에게 다락원이란, 앞으로 금산 다락원은 이런 순서로 소개하겠습니다. 금산 다락원은 사전적 의미로는 많은 즐거움, 기쁨, 풍류가 함께하는 동산을 뜻하며 주민의 즐거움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새로운 공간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인근 주공, 한진, 3호 아파트 2063세대와 다수 주민이 거주하는 주거 밀집 지역으로 많은 주민들이 도보로 이동하여 문화생활을 향유할 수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21,203제곱미터 건축부지에 지하 1층, 지상 3층 시설로 총 사업비 419억 원이 투입되어 조성되었으며 문화예술, 복지체육 등 14종의 다양한 시설 기능을 통합 제공하여 지역 주민의 커뮤니티 강화와 문화생활 수준을 한 단계 높였습니다. 추진 배경입니다. 첫째, 생활 수준의 향상에 따른 사회 변화와 의식 수준이 급격히 향상됨에 따라 양질의 삶을 추구하는 경향으로 문화복지 욕구가 크게 증대되었습니다. 둘째, 도시 집중화 현상과 농촌의 고령화가 심화되면서 쇠퇴해가는 농촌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다양한 유인책 마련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셋째, 생활상의 다변화와 도시 기능의 복잡 다양화로 단일 기능 건물이 한계에 봉착하였으며 생활 SOC 인프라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다용도 복합공간 조성에 대한 선도적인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지방자치 본격적인 실현으로 금산 지역 특성에 맞는 문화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상호 연관성이 있는 시설들을 통합하게 되었습니다. 금산다락원의 설립 과정입니다. 먼저 하나로 모으다입니다. 금산다락원은 문화체육관광부의 문예회관과 문화원, 보건복지부의 보건소, 노인청소년 장애인 복지회관, 농림부의 농업경영회관, 체육진흥재단의 국민체육센터 등 7개 부처 12개 보조사업을 하나로 통합하여 같은 공간에 조성하였습니다. 여러 시설의 중복 기능을 배제하고 통합하여 핵심 기능을 강화하였으며 주민의 생애주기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스포츠센터, 문화예술단, 문화예술 강좌와 맞춤형 복지 프로그램 등 운영 활성화를 도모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통과 협력입니다. 금산 다락원의 추진과 활성화까지의 과정은 그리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각 부처의 할거주의와 시설 이용 단체들의 반대, 51필지나 되는 부지 매입 등 헤쳐나가야 할 난관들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이겨낸 것은 사업의 시작 단계부터 준공, 운영까지 주민들의 적극적 참여, 행정의 열정, 의회와 관련 전문가의 협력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참여와 소통을 통해 금산의 랜드마크가 탄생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변화에 대응하다입니다. 금산 다락원은 멈추지 않고 진화하였습니다. 주민의 건강한 삶과 편의 증진을 위해 여러 부처와 유기적인 공조를 통해 공모사업을 확보하였고, 또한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비대면 문화방송국, 예술축제 기반을 마련하는 디지털 뉴딜과 금산군 최초로 에너지 제로 문화시설을 조성하는 그린 뉴딜 추진으로 새로운 트렌드에 대응하여 문화공공시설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금산다락원의 특별함입니다. 첫 번째, 경제성입니다. 7개 중앙부처 12개 보조사업을 통합 추진하여 예산을 절감하고 사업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시설을 고품질화하고 분리된 기계와 전기설비 등 중복 기능을 통합하여 예산을 절감하였습니다. 두 번째, 새로운 상생발전 모델 제시입니다. 중앙부처의 할거주의 예산 지원 극복, 지방자치단체의 사업 추진, 그리고 주민의 적극적인 참여로 지방자치시대의 상생발전의 모델을 제시하였습니다. 세 번째, 예술성과 친환경성입니다. 전국 공모를 통해 금산 지역에 적합한 친환경적인 작품을 선정하였고, 2005년 대한민국 건축물로 선정될 만큼 예술성이 뛰어납니다. 네 번째, 중복기능 배제로 시설물 활용의 극대화입니다. 기능별 중복 방지를 통해 각 시설별 강당과 회의실 등 개소를 조정하고 문예회관 공간을 늘려 효율적인 활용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층간 수평적 활용으로 주민의 공간 접근성과 편의성이 증대되었습니다. 시설 간 원활한 이동을 위해 연결 복도를 설치하였고 프로그램별 이용 시간과 이동거리를 최소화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수준 높은 공연과 우수 프로그램 운영으로 국민의 문화 향유권과 금산의 문화 수준을 제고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최초의 평생학습센터를 조성하였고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으로 주민의 문화, 체육, 교육, 취미활동 등 혜택을 통합 제공하였습니다.
금산다락원은 생활 속에서 주민들에게 스며들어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먼저 정량적인 성과입니다. 12개 보조사업의 집적화를 통해 문화예술, 복지 클러스터를 선도적으로 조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사업의 집적화로 건축비용 20억 원 이상 절감하였고 매년 운영관리 비용 5억 원 이상 절감하여 운영의 효율성을 더했습니다. 세 번째, 지역문화 편의시설을 집중화하여 연간 이용자 수가 대폭 증가하였습니다. 개원 초기 연간 이용자 수가 6만여 명에서 2019년 51만여 명으로 약 800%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은 정성적인 성과입니다. 생활 SOC 복합화 우수 사례 선정입니다. 2019년 생활 SOC 복합화 사업의 선도 사례로 가이드북에 수록되었으며 2020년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우수사례 현장답사 등 개원부터 지속적으로 전국 지자체 벤치마킹 대상지로 위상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회적 교류의 장 활성화로 지역의 활력이 증대되었습니다. 다양한 계층이 독립적이면서도 서로 어우를 수 있는 공간 조성으로 지역 커뮤니티의 허브 역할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 도심 중심부에 위치하여 지역문화 균형 발전에 이바지하였습니다. 저출산 및 고령화로 쇠퇴하며 활력이 저하되고 있는 농촌 지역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여 인구 유출 감소와 지역 문화 질 향상에 보탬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공간적인 혁신을 통해 시너지를 증대하였습니다. 공공시설과 편의시설을 수평으로 복합 배치하여 이용자에게 원스톱으로 혜택을 제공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통합시설 제공으로 주민 편의와 만족도를 충족시켰습니다. 다양한 지역민의 요구에 부응할 수 있는 수요자 중심의 합리적인 공급 방식과 운영체계 제공으로 문화 욕구를 충족시켰으며 그 결과 매년 이용자들이 대폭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주민의 문화 역량 강화 및 실질적 삶의 질 향상입니다. 수준 높은 문화예술 공연에 따른 문화 향유 기회가 증대되었고 취미나 여가 활동뿐만 아니라 평생학습과 교육 프로그램 운영으로 주민 역량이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인삼고을 도서관, 장애인 보호자업장, 공공일자리 등 일자리 창출을 통해 지역의 활력 요소로 작용하였습니다. 그럼 주민들에게 다락원은 어떤 의미일까요?
김영일에게 다락원은 금산의 하모니입니다. 장인형에게 다락원은 금산의 웰빙입니다. 호정자에게 다락원은 금산의 행복입니다. 박수미에게 다락원은 금산의 미래입니다.
어제와 오늘이 공존하는 곳. 오늘의 기록은 역사가 되어 금산을 더욱 발전시켜주고 풍요로운 금산은 미래의 희망을 품습니다. 온 국민이 행복한 꿈을 이루는 곳. 금산 다락원.
앞으로 금산다락원은 주민의 체감도 높은 문화, 복지 서비스 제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며 사각지대나 소외 없는 주민 만족 명품 행정을 이행하고 지역 주민의 행복한 삶을 만들어드리기 위해 더욱 활기찬 모습으로 지역 문화 활성화를 알차게 일궈 나가겠습니다. 금산군은 주민 여러분과 더욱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행복도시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